그다음에 이제는 이게 겉면 분실, 이거 실을 이렇게 두 개를 합했고, 그리고 이거 마끈 빼뜨기로 연결. 보이시나요? 여기서 사슬을 네 개를 뜹니다. 하나, 둘, 셋. 원래는 세 개가 기둥코잖아요. 그리고 옆으로 가는 코 하나에서 네 개를 떴고, 그리고 한 번 감아서 나온 데 말고, 여기 나온 데 말고 그 옆에 칸 여기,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할게요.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X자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한길긴뜨기. 그렇죠? 이렇게 이렇게 됐죠? 그럼 여기 세 번째 칸에 여기다가 어, 표시를 여기 세 번째 칸에 여기 여기 말고 여기에다가 이따가 빼뜨기 할 거예요. 이렇게 마커를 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감아서 세 번째 칸 여기를 썼잖아요. 지금 이게 X자 여기 썼기 때문에 하나, 둘, 세 번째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할게요. 사슬 안 떴어요. 그냥 한길긴뜨기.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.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구멍 말고 바로 옆 구멍 여기다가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무늬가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두 개, 두 개, 하나, 둘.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서도 사슬을 뜨지 말고 여기를 썼으니까, 그렇죠? 여기 썼으니까 하나, 둘, 세 번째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사슬을 하나 뜨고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여기를 썼으니까 이제 여기, 여기 바로 앞에 칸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이 다 뜬 여기 앞에까지 왔잖아요. 그럼 여기랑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실을 걸어 놓는데 여기 핀을 빼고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뜨고 나서 한길긴뜨기를 했으니까 여기서는 사슬을 뜨지 말고 바로 연결합니다. 여기 세 번째 연결을 해줄게요. 세 번째 칸에 세 번째 코에 연결, 빼뜨기로 연결 됐어요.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. 무늬가 이것의 반복이에요. 아까 밑에 여기 세 칸을 옮겼어야 되는데 한, 한 칸밖에 안 옮겼네요. 두 칸을 옮겼어야 되는데 밑에 그냥 하겠습니다. 여기도 빼뜨기로 두 칸을 옮겨줄게요. 하나, 여기 두 개를, 여기는 머리를 두 개 다 잡아서 옮겨줄게요. 이렇게 밑에는 두 칸 옮겼어야 되는데 아까 한 칸밖에 안 옮겼네요. 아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사슬을 세 개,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옆으로 가놓고 네 개 한 다음에 한번 감아서 여기 왼쪽에 V자 말고 오른쪽에 V자 머리에 들어갑니다. 머리 사슬에 딱 껴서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되면은 네, 세 번째 여기 단 연결할게요. 사슬 안 뜨고 바로 여기 세 번째 연결하겠습니다. 여기는 아까 네 번째 코였으니까 세 번째 코에다가 연결을 하고 빼뜨기로 연결. 연결이 됐죠. 네, 이제 뒤로 넘어왔어요. 앞에 손잡이 떴고 뒤에 손잡이도 우리 여덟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했으니까 여기도 잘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 되네요. 여기 한 칸은 더 떴어요. 여덟 번째부터 짧은뜨기를 세 개를 뜹니다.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한 다음에 사슬 하나 돌려서 그 밑에 부분에 하나, 옆으로 둘, 짧은뜨기 떴던데 짧은뜨기 그대로 뜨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또 사슬 하나 돌려서 밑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. 이 짧은뜨기를 손잡이를 길게 하셔서 또는 이렇게 더 넓게 뭐 다섯 개씩 해서 여기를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. 밑에를 이렇게. 그러면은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리죠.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만들 수 있고, 일단 저는 여기 손잡이 길이만큼 떠서 여기서 연결하는 데서 만나요. 있잖아요. 여기도 열한 번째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한 번째 이렇게 앞에서 끼면 안 되고 뒤에서 안쪽에서 낍니다. 낀 다음에 실을 갖고 오세요. 실을 여러 겹으로 해가지고 저는 좀 뜨기가 불편한데 언니들은 실을 한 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빼뜨기로 연결, 그리고 나서 안에서 뜨시면 돼요. 이렇게 겹쳐서 겹쳐서 첫 번째 코 사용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 코죠. 두 번째 코, 여기도 첫 번째 코 사용했으니까 여기 두 번째 사슬 끼고 위에 손잡이 부분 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슬에 연결, 빼뜨기로 연결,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, 다음 세 번째 사슬 여기에 통과해서 여기도 세 번째, 밑에도 세 번째에 연결, 빼뜨기로 연결, 빼뜨기로 연결한 다음에 여기 튀어나오, 튀어나온 부분 있죠? 여기도 껴주세요. 사슬을 통과해서 네 번째 부분 여기다가 연결을 할게요. 저는 면하고 마끄, 마끈을 합사를 해가지고 뜨는 거라서 탄성이 없어요. 이게 딱딱합니다. 편물이. 됐어요. 그리고 이 옆에, 이 옆에 부분 이제 만나러 가는 거예요. 여기, 여기서 끝이에요. 이 코 썼으니까 옆에 코에 이랑 빼뜨기 뒷줄만 잡아서 하는 셋, 넷. 저랑 코수가 다를 수 있어요. 그래도 모양은 똑같습니다. 구구단만 알면 다 뜨는 명품백입니다. 여기 만났죠? 끝까지 다 와서 여기를 만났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코를 중간으로 옮겨주세요. 여기로. 왜냐면은 크로스를 다를 거니까 중간으로 옮기겠습니다. 이랑 빼뜨기로 뒷줄만 잡아서 하나, 딱 보시기에 중간 쪽으로 옮기시면 돼요. 둘, 중간으로 옮겼고, 여기 이 부분 크로스 줄을 두 줄을 사용할 거예요. 두 칸을, 사슬 두 개를. 사슬 두 개는 짧은뜨기 두 개로 갑니다. 하나, 둘, 두 줄을 통과해야죠. 짧은뜨기는 이랑뜨기 말고 두 개를 한 다음에 돌려주세요. 돌려주시면 여기 나온 데 말고 바로 옆에 우리 두 개 떴잖아요. 짧은뜨기 그 앞에 거에다가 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돌려서 여기 두 줄이 보이시잖아요. 두 줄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두 줄을 통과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통과합니다. 실이 좀 빡빡해요. 그 다음에 두 줄을 뺀 후에 그 다음에 짧은뜨기. 반복이에요. 이게 실 지난번 영상에서도 크로스 가방 만드는 방법 그거 보시면 자세히 나와요. 여기 두 줄 통과합니다. 실이 여러 줄이라서 저는 조금 힘들어요. 언니들 실은 한 줄로, 두꺼운 줄 한 줄로 뜨시면 되겠습니다. 두 줄을 빼고 짧은뜨기 이렇게 두 줄을 껴서 통과해서 두 줄을 빼고 짧은뜨기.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크로스, 크로스로 길게 하시든 아니면은 어깨에다가 딱 멜 수 있을 정도로 한 육십 센티미터만 뜨셔서 어깨에다가 멜 수 있을 정도만 저는 뜨겠습니다. 끝에서 만나요. 한 육십 센티미터? 이 정도만 뜰게요. 이렇게 놨을 때 끈을, 가방을 세워놨을 때 끈이 바닥에 닿지 않을 정도로만 떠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실을 끊어주는 거예요. 실을 우리가 한 번도 안 끊고 했잖아요. 실을 여기 연결해 줄 만큼만 남기고 끊어주겠습니다. 됐어요. 여기, 여기 정중앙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달아줄게요. 이렇게 맞죠? 그리고 두 개를 우리가 두 칸을 사용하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두 칸을 사용해서 달아주겠습니다. 예쁘게 예쁘게 잘 달아주세요. 빠졌네요. 그 다음에 연결을 해줄게요. 속으로 다 집어넣어 줄게요. 연결이 다 됐고, 좀 더 완성도를 높이고 싶으시면 이 손잡이를 지금 이렇게 세 줄로 해서 우리가 떴잖아요. 이 부분을 이렇게 겹쳐주세요. 완성!